중고미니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? TG삼보 미니PC 이백육십오 독일 마르크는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인텔 i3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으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SSD 백이십 기가바이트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 속도를 자랑합니다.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윈도우 십이 탑재되어 바로 사용 가능하며 중고 제품임에도 깔끔한 상태로 제공되어 가성비와 신뢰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 부담 없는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원하신다면 이 미니피씨가 딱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